우수한 기업의 이모저모를 샅샅이 파헤치는 마이스터백 찾았다. 제조업 속으로 들어온 에이아이 기술. 안녕하세요. 오늘 진행을 맡은 송필근입니다. 다시 만나 반갑습니다, 여러분. 저희가 지난 시간에 마이스터백 선생님을 모시고 에이아이 제조 플랫폼 캠프에 대해서 자세하게 또 알아보지 않았습니까? 그때 제조 에이아이 솔루션을 성공적으로 도입했던 기업의 사례들도 말씀을 해주셨는데 백문이 불여일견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이곳으로 오늘 찾아왔습니다. 오늘의 기업으로 함께 들어가 보시죠. 파헤치러 갑시다. 오늘 저희가 모신 우수 사례 기업은요, 전편에서 마이스터백이 언급하기도 하셨던 기업이죠. 케이엠피 캠프입니다. 주식회사 캠프를 대표하시는 전현준 이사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주식회사 캠프의 전현준 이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자, 이 제조 에이아이 플랫폼 캠프를 어떻게 알게 되셨는지, 그리고 또 제조 에이아이를 어떻게 도입하게 되셨는지 좀 듣고 싶습니다.
이천십구 년도부터 저희 공정에 에이아이를 접목하는 것에 대해서 관심이 많았는데요.
네. 오.
한국에도 민관이 협력해서 구축한 제조 데이터 에이아이 플랫폼인 캠프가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아.
제가 사업차 중국을 방문한 적이 있었는데요.
아, 중국이요?
네, 중국에서 저희 경쟁업체가 이제 중국의 소위 말하는 짝퉁 제품에 네, 피해를 입는 것을 제가 확인한 적이 있습니다.
음. 짝퉁! 어, 어떤, 어떤 피해였어요?
네, 설비에 들어가는 용액이 이제 가품이었던 거죠.
네. 아.
결국 도금 의뢰 기업에서 이제 성능을 문제로 경쟁 기업에 컴플레인을 걸었고 그것이 큰 문제가 되는 것을 보면서 어쩌면 저희도 동일한 문제점이 발생할 수 있다.
오.
그렇게 에이아이 도입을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이야. 그렇게 또 중국에서 직접 보셨으면은 필요성이 피부에 확 와닿으셨겠어요. 이 캠프를 통해서 도입한 에이아이 솔루션을 실증하시게 된 이후의 프로세스가 궁금합니다.
에이아이 마스터 두 분이 두 달간 매주 이에서 사 회씩 컨설팅을 진행해 주시면서 저희 회사에 필요한 에이아이를 찾아주셨습니다. 저희는 새로운 피도금체가 나오면 도금 전문 직원이 현장에서 전류량 등의 작업을 지시해 주어야만 작업이 가능해 특정 도금 전문 직원들에게 업무 피로도가 집중적으로 쌓이는 문제가 있었는데요. 제품의 품질 향상과 불량률 감소를 위해 얼마만큼 전류를 흘려서 도금 작업을 수행할 것인가가 저희가 해결해야 할 숙제였습니다. 이를 위해 중소벤처기업부의 에이아이 솔루션 실증 지원 사업을 신청하고 솔루션 기업을 매칭했습니다. 이 과정을 통해 몇 가지 가설을 세우고 공급기업에서 만들어주신 소프트웨어를 수집된 데이터 분석, 검증, 현장 적용까지 진행했습니다.
이야, 이게 직접 경험하신 기업에서 직접 이렇게 또 나와서 설명을 해주시니까 이해가 더 쏙쏙 되는 것 같아요.
에이아이 솔루션 실증을 통해서 새롭게 구축한 뭐 설비, 뭐 시스템 이런 것들에 대한 소개 부탁드릴게요.
케이엠피 씨피케이는 도금 노하우가 없는 누구라도 새로운 피도금체를 만났을 때 무게, 목표 평균 두께, 그 다음에 몇 가지 등을 입력을 하면 필요한 전류값, 전압값들이 나오는 시스템입니다.
네. 어. 어. 네. 아.
네. 또한 실증 지원 이후에 공급기업에서 시스템을 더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추가적인 센서를 부착을 해주셨고요.
아.
변수를 줄이는 작업을 진행해서 지속적으로 정확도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야, 대단하네. 아, 그러니까 저 같은 도금 문외한이 가더라도 몇 가지 정보만 이렇게 딱 입력을 하면은 필요한 수치가 딱 나오는 시스템이라는 거잖아요. 자, 그렇다면 이제 가장 중요한 점입니다. 에이아이 솔루션 실증의 효과가 어땠는지가 중요하거든요. 자, 효과 있었습니까?
네, 있었습니다.
어, 그렇군요.
일단 저희 공장에서 이제 처음 도금하는 첫 번째 로트의 피도금체의 불량률이 삼십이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대로 줄어들었습니다.
네. 네. 음. 아, 삼십이 퍼센트가 오 퍼센트대로 줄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어, 이거 엄청난 건데, 이거는?
아, 네.
와.
현재는 오 퍼센트에서 일 퍼센트대로 줄어들었습니다.
아, 지금은 또 일 퍼센트대까지 줄었어요?
네, 그래서 초기 안정성이 크게 증가를 했고요.
오. 네네.
또 이제 에이아이 솔루션 실증 이후에 업무의 집중도가 높았던 도금 전문 직원은 업무 피로도도 많이 낮춰줄 수 있었습니다.
어. 응. 야, 듣다 보니까 이런 말이 떠오릅니다. 아, 우리 주식회사 캠프와 캠프의 케미가 폭발했다. 자, 그러면 요 캠프 에이아이 컨설팅 및 캠프 에이아이 솔루션 실증 지원 사업을 꼭 신청해야 하는 이유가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도금 공정에서 매일 데이터가 쌓이고 있는데요. 사실은 이 데이터가 쌓이다 보면 용량이 꽉 차게 되고 꽉 찼을 때는 거의 삭제를 해왔습니다. 그랬는데 이번에 캠프 지원 사업을 통해서 공정 데이터를 기반이 되는 데이터로 사용할 수가 있게 되었고요. 그리고 그 기반으로 에이아이 솔루션까지 개발할 수 있었습니다. 이제는 이 버려졌던 이 데이터가 저희의 경쟁력이자 자산이 되었습니다. 무엇보다도 기업에 필요한 에이아이 솔루션을 바로 사용 가능한 형태로 제공받았다는 점은 저희가 생각하는 캠프 솔루션의 가장 좋았던 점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이게 진짜 솔루션이 그만큼 중요한 것 같아요. 직접 마스터님들이 와서 조언도 해주시고 말이죠. 같이 찾아가는 그런 장점이 있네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이게 끝내기에 앞서서 파이팅 한번 외치고 끝내야 됩니다. 예.
아, 네.
자, 가보겠습니다. 주식회사 캠프 파이팅!
캠프 파이팅!
자, 오늘 이렇게 에이아이 제조 플랫폼 캠프를 우수하게 도입한 기업 주식회사 캠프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마이스터백 선생님께서 왜 우수 사례 기업으로 말씀을 하셨는지 알 것 같았습니다. 앞으로도 에이아이 제조 플랫폼 캠프에 많은 관심 부탁드리면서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개그맨 송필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